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는 특별한 함바그 가게를 소개해 드리려고 닌교초역에 왔어요. 그때랑 같은 에이 이 번 출구를 나왔는데요. 아마자케 요코초를 쭉 가면 오늘 가려고 하는 가게가 있다고 하니까요. 가볼게요. 오늘 가려고 하는 가게가 요코초를 쭉 가면 삼 분 거리라고 들어가지고 지도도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함바그는 일본 국민 음식이라고 할 수가 있는 메뉴라고 생각하거든요. 집에서도 자주 해먹고 세대를 가리지 않고 사랑을 받고 있는 국민 메뉴라고 생각하니까요. 그런 메뉴를 맛집에서 먹으면 또 발견이 있잖아요. 그런 발견을 기대하고 가고 있습니다. 사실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닌교초 편 찍었을 때도 거기 갈까 말까 했는데 그때는 길거리 음식을 주로 찍었다 보니까 못 가서 아쉬웠거든요. 함바그 편으로 오게 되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오늘 맛집 도쿄 바그야입니다. 각자 하나씩 화로가 있어서 지금 불향도 되게 기분이 좋은 향이 있죠? 이렇게 L자의 카운터가 돼 있는데 생각보다 여기 거리가 되게 넓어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시네요. 여기가 낮밖에 영업을 안 하는 가게지만 알코올도 팔고 맥주도 파네요. 함버거가 싱글이랑 더블로 두 개의 메뉴가 있는데 더블 메뉴는 온천 계란이 추가가 되거나 좀 다르더라고요. 저는 처음으로 왔으니까 더블로 시켜야 될 것 같고요. ダブルでお願いします. 사장님이 거기서 먼저 구워주시고 마지막에 제가 여기서 조절을 하면 되는데 고기라는 건 진짜 사람마다 익힌 상태에 원하는 느낌이 다르잖아요. 취향이 나눠지는 음식이라고 생각하는데 여기서 마무리를 하면 되니까 좋은 거 있죠. 그리고 여기가 포인트가 이거예요. 다양한 조미료, 산초, 검은 후추, 폰즈, 그리고 올리브 오일, 소금, 발사미코 식초. 올리브 오일이랑 발사미코 식초를 같이 먹으면 맛있다는 후기를 봤거든요. 오늘은 그렇게도 해먹고 그러려고 해요.
チリの炙り皿でございます。
아, はい.
お野菜とに種類のサラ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 고구마를 가운데 말고 옆쪽에 넣는데 껍질을 밑으로 하면 잘 구워진대요. 사장님의 멋있는 뒷모습을 보면서 조금 기다려봅니다. 어, 근데 화력이 있어서 금방 뜨거워지는 느낌이 있네.
함바그가 왔는데 바로 먹어도 되는 상태까지 조리를 해주셨대요. 야채랑 함버거 그리고 맛있는 밥까지 같이 먹으니까 양도 그렇고 화려하네요. 우와, 맛있겠다. 함버거는 잘 익힌 걸 좋아하는데 다시 화로에 넣어가지고 표면을 좀 바삭하게 만들고 싶거든요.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게 너무 좋다. 부글부글 되게 뜨겁게 먹고 있습니다. 음, 여러분 되게 이 함바그가 부드러워요. 여기 가게 오기 전에 공부를 해왔는데 여기 가게가 혼차를 넣고 고기를 부드럽게 함바그를 만드신다고 들었거든요. 혼차 맛까지는 안 나오는데 특별한 부드러움이 있어서 약간 마일드하다고 할까요? 혼차의 효과인지 모르겠는데 정말 정말 부드럽고 이빨이 필요 없어요. <laughs> 항상 내가 이빨이 필요하다고 말을 하게 되네. 이게 교토의 음식이 약간 생선에다가 만차라는 일본의 차를 섞어서 하는 조리법이 있는데 거기서 힌트를 얻어가지고 이 방법을 개발하셨다고 하는데 이 부드러움이 너무 좋고 고기 향도 진짜 깔끔한 건 혼차가 되게 조절을 잘해주는 것 같아요.
それとしぐれ煮の方もですね、そのままでも美味しく召し上がれるんですけど、香りも変わるんです。
예. はいはい。はいはい。香りもちょっと変わるっていうか、えー、팁을 계속 주시니까 지금까지 안 먹어봤던 방법으로 아, 갸프 <laughs> 그거でした.
キャップ外していただいて、はい。
사장님이 추천해줬던 방법으로 먹어볼게요. 올리브유를 밥에다가 뿌렸던 거 처음인 것 같아요. 음, 소금, 후추, 올리브유로 하나의 요리가 됐네.
火力の強い中央で焼いていただきますと、香ばしくお召し上がりいただくことができますのでね。
아, そうかそうか。はい。少し。
ちょっとですね。はい、どうぞ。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사장님이랑 얘기를 해보니까 설명이 좀 일본어라도 괜찮으세요? 라고 물어보셨거든요. 괜찮아요 라고 해가지고 디테일 있게 설명을 해주시니까 기분이 좋았는데 평소에는 영어로도 설명을 해주시는 건가요? 물어봤더니 영어로도 조금 설명해주시고 이태리어랑 스페인어를 할 줄 아신대요. 요리를 배우러 유럽 쪽에 사 년 반 동안 계셨다고 하셔가지고 놀랐어요. <laughs> 되게 멋있지 않아요? <laughs> 발사미코스를 찍어 먹는 함바그 처음인데 해볼게요. 음, 여러분 발사미코 식초랑 햄버거가 잘 맞아. 일본은 함바그가 진짜 국민 요리라고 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우스타 소스라거나 케첩을 섞었던 데미그라스 같은 소스가 기본으로 돼 있고 아니면 간장 소스, 토마토 소스 약간 그런 것들이 있는데 여기는 여기만의 약간 조미료를 고를 수가 있고 사장님이 유럽에서 공부를 하셨다 보니까 약간의 유럽 바람이 <laughs> 부르는 느낌? 두 번째 친구가 왔어요. 더블로 시키기 잘했던 것 같아요. 조미료가 다양해가지고 방법을 바꾸려고 하면 두 개 필요해. 음, 식초에 깔끔한 맛이 정말 잘 맞아가지고 어떡하면 좋아. 솔직히 우리 집에 발사미코 식초가 없거든요.
<laughs> 사야 되나 모르겠어. 그리고 온천 계란 찍어 먹거나. 와, 완벽해. 함바그가 한때 조금 연습을 해봤던 메뉴거든요. 뭔가 요리 잘해 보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연습은 했는데 간단한 건 맞는데 손으로 만들다 보니까 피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요즘은 조금 안 만들고 있었는데 좀 연습을 해봐야겠어. 고구마가 너무 달아서 맛있어요. 네토리게. 그리고 내가 혼자서는 발사미코랑 먹을 생각을 못 하잖아요. 여기서 힌트를 얻고 집에 가겠습니다. 진짜 더블로 안 시켰으면 후회할 뻔했어요. 다양한 방법으로 부드러운 비린내 하나도 없는 함바그를 먹다 보니까 지루하지 않게 끝까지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서 더블을 추천하겠습니다. 이걸 또 밥 위에다가 같이 먹으면 맛있겠지? 행복하다. 싱가포르에서도 말했잖아요. 저 반숙 계란 좋아하거든요. 온천 계란이 정말 정말 행복한 맛이에요. 마지막 그 하나라니. 마지막 하나는 내가 정말 정말 빠졌던 발사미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퓨전이에요. 일본 함버거랑 유럽이 좀 같이 손을 잡았던 느낌. 음! 보니까 오늘은 여기 카운터 자리가 짜 있었는데 모든 사람들이 일본 분들이었거든요. 닌교초가 내가 몇 번 와봤지만 아직까지 해외분들이 엄청나게 많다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정말 자리가 짜 있는 건 현지인분들한테 인기를 얻고 있는 거여가지고 그런 맛을 원하시면 여기 괜찮을 것 같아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오늘 저랑 함께한 닌교초 함바그 맛집편 어땠어요? 닌교초라는 동네에 잘 어울리는 따뜻한 마음을 담아서 만들어주시는 함바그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일본 사람으로서 흔하지 않다는 것도 특별한 포인트가 됐던 것 같아요. 여기 가게가 오전 열한 시 십일 분부터 세 시까지 런치 시간만 영업을 하고요. 휴무일도 좀 불규칙해서 공식 인스타그램 쪽에서 확인을 하시고 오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